목욕을 지금 하려고 그래요. 지금 10일째 안 해가지고 목욕하기 전에는 이렇게 옷을 다 미리 준비해 놓은 게 좋더라고요. 목욕탕이 좀 차서 미리 이렇게 공중으로 따순물을 좀 틀어놨습니다. 목욕탕이 미끄러워서 조심해야 되고, 간이 변기죠. 간이 변기를 이렇게 여기다 어머님을 앉혀서 하면은 미끄럼을 방지할 수 있어요. 이렇게 한번 목욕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과연 뭐로 생겼었나?
목욕하기 전에는 준비할 것이 많아요. 미리 준비해놔야지 목욕하다가 이런 것도 가져올 수는 없잖아요. 이 정도 하면 대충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. 때타올도 미리 빼놔야 되고, 이 정도 하면 엄니
누가 왔어?
이제 목욕으로 갑시다.
누구요?
아니, 목욕으로 갑시다.